한국 사람들은 베트남 여행을 참 좋아합니다. 다양한 볼거리, 맛있는 음식, 국내 여행과 비교해도 가격 차이 별로 없는 저렴한 경비 등등 엄청난 매력을 가지고 있는 여행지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푸꾸옥은 베트남에서 떠오르고 있는 관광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경기도 다낭시 나트랑군을 졸업했다면 눈을 돌릴 수 있는 휴양지이기도 합니다. 가족 단위로 또는 사랑하는 연인끼리, 친구들과의 추억 여행 등등 각자가 원하는 형태로 여행을 계획하고 있을 텐데요. 막상 푸꾸옥에 와보면 느끼는 부분이 생각보다 관광지 볼거리가 별로 없다일 것입니다. 오늘은 빈펄 사파리에 관련된 라이 아빠가 직접 경험하고 체험하면서 느꼈던 빈펄 사파리, 과연 가볼 만한 가치가 있나? 간략한 정보와 체험담을 통해서 얻은 장점 그리고 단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빈펄 사파리를 이용하실 거면 미리 쿨룩에서 입장권을 구입하시고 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입구에서 티켓을 구입하면 인당 65만 동인데 괜히 베트남 돈 남발하면 또 환전하기 귀찮으니 미리 준비해서 go go! 만약에 자녀분의 키가 140cm가 넘으면 성인 가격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140cm가 조금 넘는 아이가 있다면 허리를 굽히고 정수리를 꾹꾹 눌러서 키를 140cm 이하로 줄여주세요. 그러면 아이 티켓 가격도 내려갑니다. 대충 20달러. 그럼 쌉소리 집어치우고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라이아바.
첫 번째 장점, 엄청난 스케일과 다양한 동물들. 거의 아시아 최대 규모답게 진심 커요. 막상 입구에 들어가면 이거 오늘 다 볼 수 있을까라는 고민이 들 정도로 압도적인 스케일에 매료가 됩니다. 우리는 호텔에서 제공하는 셔틀을 타고 들어갔는데 입구에서부터 무슨 정글 같은 도로 진심 한 10분 이상 타고 들어가다 겨우 도착했습니다. 이게 다 사파리 부지인가? 이건 동물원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동물들이 살고 있는 곳에 우리가 들어가는 느낌? 여하튼 이거 그동안 국내, 세계 방방곡곡을 돌아다녀본 라이 가족에게도 나름 신선한 쇼킹을 줄 정도로 우리가 평소에 알던 동물원과는 느낌이 다릅니다. 국제 기준에 따라서 지어진 베트남 최초의 야외 동물원답게 380헥타르 넓은 지역에 150여 종의 동물과 1200여 종의 식물들이 살고 있다고 하네요. 일단 입장하면 여긴 너무 커서 절대로 걸어다니진 못할 것 같아 무조건 동물원 내 zoo tram 이용권을 구입하셔야 합니다. 10만 동. Hello. 4 zoo tram ticket?
Yeah, for all us.
2 adult, 1 child, 1 elder.
Oh, how many meter size?
She's 130?
130.
Yeah, 125, 130, I'm not sure.
입만 벌리면.
Around there. Yeah. 라이키가 141 정도 되는데 이번에도 정수리를 꾹꾹 눌러서 139로 만드니 7만 동으로 변하는 매직. 부르주아들은 VIP 셔틀을 타고 다니면서 현지인 가이드가 붙어서 이곳저곳 구경시켜주는데 우리는 뭐 가난한 여행객이니 패스했습니다. 참, 무조건 아침 일찍 가세요. 9시에 오픈하니 시간 맞춰 가세요. 왜냐하면 그때 사람이 제일 적어요. 느긋하게 10시, 11시 생각하시면 후회합니다. 사람들 갑자기 밀려와요. 그리고 동물원은 문도 일찍 닫아요. 대략 3시 반이면 심하의 분위기, 한 4시쯤이면 쫑입니다. 자, 문제가 생겨버렸습니다.
김라이랑 어머님이 사라졌어요. 여기서 지금 사라지면 답도 없는데. 에이, 일로 오세요.
두 번째 장점, 동물들과의 교감. 솔직히 이게 가장 재미있죠. 멀리서 다양한 동물들을 구경하는 것도 하나의 추억이지만
안녕, 안녕, 안녕. 밥 달라고 꿀꿀꿀. 오, 춤춰. 오야, 수다 댄스.
동물들과 직접 교감하는 것이 진정한 즐거움 아니겠습니까? 라이 아빠도 그동안 수많은 동물들과 함께 교감하면서 여하튼 빈펄 사파리 조류관에서는 새들이 마구 돌아다녀서
동물을 사랑하는 라이 아빠가 이 새와 직접적인 컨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새. 우후. 자, 가만히 있어봐. 내 액션 모드로 한번 찍어볼게.
직접 숨바꼭질, 술래잡기, 고무줄 놀이할 수 있고요.
이 코끼리 전문가 라이 아빠 역시 코끼리 먹이 주는 데는 일가견이 있죠. 뭐 한두 번 줘본 것도 아니라 거의 프로페셔널 전문가 수준으로.
코끼리 먹이주기 체험관에서는 역시 코끼리 전문가로서 즐거운 추억을 마구마구 만들고, 기린 체험관에서 기린들과 형 동생 먹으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도 있다는 게 아주 좋았습니다.
기린 전문가 라이 아빠가 기린에게 이 혓바닥에 이렇게 이렇게 기린.
매일매일 다양한 동물쇼도 있다고 하는데 이번에는 아쉽게 시간을 못 맞춰서 패스했습니다. 세 번째 장점, 사파리입니다. 여기 사파리 진심 엄청나게 커요. 아니 진심 엄청 엄청 커요. 우리가 보통 접할 수 있는 에버랜드 사파리가 대략 10분에서 15분 구경할 수 있다고 하면 여기는 진심 엄청 길어요. 시간을 재보지는 않았는데 대략 30분 정도 체감됩니다. 곰부터 시작해서 호랑이, 사자, 기린, 하마, 코끼리, 코뿔소, 뭐 육식동물, 초식동물 할 것 없이 각종 말, 다양한 야생동물 등등을 볼 수 있는데 살짝 마음이 편했던 것이 단순하게 우리에서 지내는 것이 아니라 자연과 거의 흡사한 환경에서 사육되고 있는 모습을 보니 우리 안에서 우울증으로 고생하는 다른 동물원의 동물들과 비교하면 이놈들은 그나마 제대로 된 대접을 받고 살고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동물원은 사파리와 일반 동물원 구역으로 나뉘는데 사파리를 둘러볼 수 있는 차량은 보통 15분에 두 대씩 운행을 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거 타이밍 잘못 잡으면 진심 죽습니다.
사람이 겁내 많기 때문에 이 대기줄이 무시무시합니다. 유일하게 이 동물원에서 겁내 줄을 서야 되는 그런 장소인 것 같아요.
단숨에 어린이날 에버랜드 사파리 월드 줄 대기하는 거 볼 수 있습니다. 분명히 동물원 내 사람들이 별로 없었는데 갑자기 어디선가 미친 듯이 밀려와서 줄 설 수 있으니 구경하다가 사파리 버스 대기하는 정류장이 있으면 미리미리 가서 보세요. 한 가지 꿀팁은 버스를 탑승하면 무조건 버스 왼쪽에서 자리를 잡으세요. 대부분 동물 서식지가 왼쪽에 위치하였기 때문에 구경하기 수월합니다.
라이아바.
자, 일단 이 사파리.
그럼 이번에는 사파리 구경하면서 느꼈던 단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단점, 무더위.
진심 더워도 너무 덥습니다. 그동안 수많은 동남아 국가를 돌아다니면서 더위에 최적화된 굳건한 육신을 단련한 라이 아빠에게도 이 무더위는 견디기 힘들 정도로 강력했습니다. 주트램을 타고 다녀서 그나마 견딜 수 있었지, 만약에 걸어서 관람을 했더라면 관람 끝나기 전에 더위 먹고 사망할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되도록이면 너무 멋내지 말고요. 가벼운 옷차림으로 관람하시고 모자, 선글라스, 음료, 간식 등등을 미리 챙겨 오세요. 음료 떨어지면 탈수돼서 하늘이 노랗게 보일 수 있으니 꼭 챙겨와야 합니다. 물론 동물원 곳곳에 음료 자판기가 있긴 한데 이거 완전 도둑놈입니다.
33.
갖고 거스름돈 캔슬.
자, 그러면 돈 나오면
뭐야? 얼만데 우리?
몰라.
정확한 금액을 넣지 않으면 거스름돈이란 없다. 자판기가 우리가 알고 있는 세계관과는 사뭇 다른 패러다임을 실행하고 있으니 미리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요. 진짜 더워요. 죽습니다. 죽어요. 얼마나 더우면 꽤 많은 동물들이 활동을 안 해. 얘네들도 더위를 피해서 숨어 있더라고요. 여하튼 걸어 다닐 생각 말고 너무 예쁘게 사진 찍을 생각 버리시고 주트램 필수입니다. 두 번째 단점, 물가가 비싸다.
저기 호빵을 5만 원에 5만 동에 팔아.
우리나라에서도 놀이공원이나 관광지 놀러 가면 물가가 겁내 비싸기 때문에 어느 정도 감안을 하고 가지만, 가성비 따지고 가난한 여행객 컨셉으로 돌아다니는 라이 가족에게는 이곳에서 팔고 있는 것들이 너무나 비싸게 느껴졌습니다. 특히나 아이들이 너무나 좋아하는 코끼리 먹이 그리고 기린 먹이 등등은 진심 너무 비쌌어요. 대략 25,000동에서 3만 동인데 이러면 야 임마, 코끼리 기린 먹이 주러 간 놈이 그깟 3만 동 1,500원이 아깝냐? 너 그지냐? 할 수 있겠지만 네, 3만 동 그리 아깝지 않습니다. 하지만 3만 동 내고 손가락보다 작은 당근 6조각 준다는 게 좀 아니지 않습니까? 3만 동에 못해도 당근 20조각은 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거 안성 팜랜드만 가도 동물 먹이 1,000원 주면 나름 두둑하다는 느낌을 받는데, 아무리 동물원이지만 당근 6조각은 가족여행 전문가 기준 비싸도 너무 비싸다고 느껴졌습니다. 만약에 동물 먹이주기 체험을 정말로 좋아하는 자녀분이 있다면 분명히 푸꾸옥 여행 중 킹콩마트는 무조건 갈 테니
자, 이제 그럼 킹콩마트 한번 털어보러 갑시다. Let's go.
그때 당근 통으로 한 2개 정도 사두세요. 그리고 호텔에서 미리 조각내서 비닐봉지에 담아 가방에 가지고 오고 싶은 충동이 생기더라고요. 궁상 떠는 것 같긴 하지만 그러고 싶은 마음이 생기는 것도 사실입니다. 죄송합니다. 그리고 다른 식당이나 매점 그리고 기념품샵도
음식 또는 물건의 퀄리티에 비해서 대략 물가가 약간 비싸다고 느껴졌습니다. 그냥 여기서 돈 아끼고 차라리 밖에 나가서 맛난 거 사 먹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혹시나 빈펄 사파리에 다녀오신 분들 이거 공감하시는 분들 있으면 댓글로 좀 경험을 공유해 주세요. 이거 나만 궁상 떠나? <laughs> 이거 좀 궁금합니다. 마지막 단점은 아까 세 번째 장점 이야기했던 사파리 관람 줄에 관련된 이야기인데요. 베트남에서 느낄 수 있는 에버랜드의 추억, 갑자기 엄청나게 몰려오는 인파들에 대한 대책이 없었던 것 같아요. 분명 사파리 인원 수요를 어느 정도 예측을 하고 사람이 많을 경우에는 이 배차 간격을 좀 줄이고 더 많은 버스를 투입해서 관람객들의 좀 편의를 좀 제공했으면 어땠을까라는 아쉬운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거 가뜩이나 무더위로 죽어가고 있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몰리기 시작했는데 그러던가 말던가 너무나 여유롭게 사람들을 방치하고 있던 동물원 측 직원들의 태도가 좀 단점이라고 느낄 정도로 와 닿았는데요. 동물원에서 가장 하드 캐리 하면서 사랑받고 있는 사파리인 만큼 인원들 수요에 따라서 즉각 좀 반응하는 태도를 동물원 측에서 실행했으면 하는 바람이 생기더라고요.
이제 뭐 구경은 다 마쳤는데요. 제가 느낀 소감은 일단 볼 게 많긴 많습니다. 그리고 진짜 좋았던 점 하나가, 보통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뭐 탈 것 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섹션이 나눠져 있으면 그 섹션마다 기념품 샵이 엄청 많아요. 그래서 물건은 못 팔아서 안달인데 여기는 그 섹션마다 기념품 가게는 없어. 뭐 이렇게 물건 팔 생각은 안 하는 것 같습니다. 그 부분이 참 좋았어요.
레고랜드하고 비교하면 <laughs> 레고랜드는 돈 잡아먹는 귀신이야.
그렇지. 그렇죠. 레고랜드랑 비교를 하면 레고랜드는 돈 잡아먹는 귀신.
오늘은 푸꾸옥 여행객들 중에 80% 이상이 구경을 간다는 빈펄 사파리에 대해서 직접 경험을 통해서 체험한 데이터베이스를 공유해봤습니다. 전체적으로 아주 만족스러운 관람이었고요. 잘 아시겠지만 라이 아빠는 지극히 개인적인 눈높이에서 가장 주관적인 내용들을 담아 리뷰를 하고 있습니다. 직접 발로 뛰면서 사람들마다 여행 목적, 기간, 가는 장소가 다 다른 만큼 저의 이야기는 그냥 저 사람은 저런 경우가 있었구나 정도로만 받아주시고 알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Giây phút em gặp anh là em biết em si tình, tìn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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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ang tang tình tang tìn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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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ang tang tang. Giây phút em gặp anh.